타투처는 그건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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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원아, 어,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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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원아, 어, 야, 야.
네, 잠, 잠시만요.
야, 희원아!
네, 잠시만요.
이리 와!
선배님 도와드릴게요.
이리 와!
그러니까 알았어요.
형, 선배님 도와드릴게요.
야, 야.
어.
여기 센터 있지요, 희원아.
예, 예.
여기 센터 있잖아. 여기다 이거 꽂아. 자, 이거를. 와, 이거. 와, 이거. 효진아, 잔뜩. <laughs> 효진아, 잔뜩 가봐.
나 잡았어.
어, 이렇게.
와, 장난 아니네.
희원아, 잘 잡어!
<laughs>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나 이거 잡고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나, 나 아까 금방 그럴 뻔했어.
그치?
자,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박아야 되니까.
이게
땅 밑에다가
여기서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치자는 얘기지.
뭐 돗자리 까는 거야?
아, 이렇게 해요, 선배님?
아, 아, 가운데서 채우고.
아.
어떻게 해야 해요?
야, 이 바람은 이거 어떡하니?
이거는 물도 안 되고 막 그것도 안 되고.
이제 슬슬 느껴져?
저는 이제 이쯤 그냥 오늘 그냥 저녁에 밥 먹고 올라가는 <laughs> 걸로.
<laughs> 슬슬 느껴져?
아니야, 니 있어봐.
다 이러면서 발전하는 거야. <laughs> 뭘 그걸 처음부터 완벽하게 어딨니?
그래. 진화하는 거지. 그래. 혜진아, 실망하는 거 아니야.
네.
우리 호텔 놀러 온 거 아니잖아. 기다려.
너무 또 심하게 <laughs> 너무 일자로 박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예 그냥 이건 놔두고 갈 생각으로 받는 거야. 그냥.
<laughs>
<laughs>
내가 그렇게 말을 하는데 흔적 없이 가야 된다고.
일회용? 일회용.
어, 이제 여기 박으면 완벽해.
어.
너무 이렇게, 여기까지 나온, 나온 거 아니에요, 선배님?
어?
건물, 뭐야, 집, 집에.
괜찮아. 그냥 이미 박은 됐어.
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자, 이거를 이렇게. 와, 거의 완벽에 가깝지 않냐?
야, 형.
어?
형 안 이후로 최고다, 오늘이.
그지?
근데 형, 이게 형, 형.
야. 어.
이게 이, 요 위치가 좀 더 요쪽, 요쪽으로 가야 되지 않아?
좀 더 앞으로, 이라. 진작에 얘기를 했어야지. 몇 개를 박았어. 안 가져갈 작정으로다가.
진구가 얘기한 거야. 나 몰랐어.
아니 이거 못 빼, 못 빼.
아니, 왜 이렇게 우린 바람 잘 날이 없니?
아우, 또 시작됐어.
<laughs> 어. 아휴. 아. 비주얼은 포기했다. 이거 오늘은 그래도 좀 잘 나와보려고 했는데.
드디어 세 번째 쌀뜨물. 그러면 일단 밥을 불리고 물을 낭비해서 안 돼. 물이 얼마 없지? <laughs> 밥 날라가게. 오케이.
와, 이거 위험 안 돼.
그러니까 형 어차피 이래도 기둥이 네 개가 필요해.
두 개만 하려 그랬지.
어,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저기 저쪽에다가 뭘 해야 되거든.
아,
형 일단 이거를 뽑, 뽑아보자.
그래?
망치로 뽑아봐.
빼. 와, 먼지바람 봐. 저 먼지바람. 우와. 여기서 저렇게 트럭 먼지바람도 보고 무슨 미국 사막에 어디 그 영화에 나온 트레일러 그 안에 있는 그런 느낌이다. 배가 너무 고파요.
아, 이거 이거.
팩을 뺐어야지.
예?
그 누구 맞으면 어떡하려 그래.
아니 형 이게 <laughs> 이걸 자꾸 내리라고.
와, 이 바람에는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좀 이게 그늘이 있어야지 되지 않겠어요? 그래도?
근데 그늘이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음.
그치?
예.
벌써 그늘 지잖아.
이게 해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선배님 이쪽으로?
어, 그러니까 이쪽 넘어가지. 자, 이거 접어 그냥. 하지 말자.
이거 안 해요?
아, 해가 넘어가니까. <laughs> 자, 접자. 하지 말자.
그만한대 저거. 안 한대 왜? 안 한대 안 한대. 못 살아.
효진아, 그늘이 많이 늘었어. 어, 안 쳐도 될 것 같아. 자, 걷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위험해. 자, 걷자.
<laughs>
야 이게 이렇게 이...
희원아, 걷자.
예.
아이고 내가 진짜 남은 이틀이 걱정이다 걱정이야. 아,
이건 아니야.
선배님 어떻게 접어요?
여기 반. 이렇게 잡았지?
아, 아, 아.
음.
가운데가 올라와야지.
아니, 가운데가 올라올게요, 선배님.
음.
올라와서 반반, 거기 반.
이거 설마 누구 핸드폰이 이거 선배님 핸드폰?
어, 줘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안 왔어 아직.
통화기로. 와 있다, 와 있다, 와 있다, 왔다.
아, 웃겨 죽겠다.
아, 저, 아, 처음부터 안 했어도 되는 거를.
이거 아까 어디서 꺼냈지? 어디서 꺼냈나?
여보세요. 여기가, 야, 하, 하, 하모, 하모, 하모?
그 옆, 선배님 옆에 있는 거기서 꺼내시지 않았어요?
하모, 하모 방파제.
하모 방파제 앞에요. 그 바퀴 달린 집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바닷가에. 네, 고맙습니다. 자, 정리들 해.
<laughs>
됐어.
형 좀 앉아서 쉬시죠, 형님.
야, 이거 좀 세팅 좀 해줘라.
어. 예?
어, 저것 좀 혜진이랑 저 의자, 의자 갖다 놓고.
어, 우리 의자나.
그놈의 세팅.
어, 혜진아, 땅 밟지도 마. 그냥 올라와, 이리. 너는 그냥 올라와.
이렇게.
그렇지.
됐어.
아, 이거 되게 편해. 앉아. 튼튼해.
앉아봐, 앉아봐.
어우, 야, 고마워.
어, 싼 거 대신 편해.
아.
어, 아.
어.
희원아, 미안한데 차 좀만 앞으로 빼라.
아.
너무 시야를 가린다. 이게, 이게.
아니, 어떻게 그늘이 또 때마침 이렇게.
야, 우리 진짜 완전 땡빛이었는데 완전히 난리를 치니까 또 그늘이 이렇게 해주네, 효진이 오니까.
<laughs> 형, 그늘이 또 때마침 지냐. 때마침 또. 아.
아, 음, 바다 냄새.
야, 근데 여기 경치는 뭐.
아, 정말 좋다. 야, 근데 진짜 좋긴 하다. 김밥 그거 하루 종일 냈다 그거 먹었는데 정 피곤하면 그냥 자자.
<laughs> 라면 끓여 먹고.
<laughs> 어, 오고 있어.
형, 지금 그게 오는 거야?
택배 전화 왔잖아.
어.
선배님 커피 드실래요?
어, 좋지.
좋아요.
어, 일단 오 분간 휴식.
어. 아, 좋긴 하다.
갑자기 노래가 생각나요.
노래? 무슨 노래?
네, 물만 먹고 가지요. <laughs> 물만 먹고 가지요 노래가 갑자기. 아. 야, 내가, 야, 잠깐 해줄게. 어떻게 할까?
괜찮아요.
야, 가방! 가방 느낌 있다. 이야.
아니, 내가 선물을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걸 꺼내주려고 그런 거지.
어, 진짜? 와, 야, 친구야. 어?
와,
뭐야?
뭐야?
앞치마?
앞치마?
앞치마야?
앞치마.
앞치마인데 봐봐요.
와.
직접 하셨나봐요.
아, 뜨거. 그 다음 또 뭐야?
이거 봐봐. 이게 되게 신기한 게 그거예요.
장갑 뜨거운 거 할 때?
어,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와.
와,
그리고 쓰고 이렇게 딱 또 붙여놓고.
그리고 거기 핸드폰 같은 거 간단한 것도 넣겠네, 주머니로.
응.
와. 이야.
그리고 꼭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캠핑하시라고.
어.
Love our planet.
플래닛. 이야.
여기다가 바퀴집, 공여지 이렇게 해서 이 끝날 때까지 하시라고.
와. 그거 하나야?
하나만 했어요.
그래?
다 하나씩 하려고 그러다가 제가 이런 거 이렇게 리폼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고마워, 고마워. 이야.
자, 자 이거 대표로.
이건 희원이가 한번 해봐. 진짜 이미지 변신 한번 이걸로 해봐.
그냥 뜨거운데 막 만지지 말고 이거 간편하게 있으니까 꼭 쓰시라고요.
그래.
이거 입으니까 따뜻한데?
<laughs>
바람도 많이 부는데.
아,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봐봐.
어, 형, 형, 이거 봐.
모두가 함께 쓰세요.
형, 엄지손가락 넣는 데가 있어.
어.
어. 그래갖고 딱 이렇게 해갖고 뜨거운 거를 이렇게 잡고.
제가 쓰고 이거 다 이렇게 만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와우.
그러니까.
효진아, 고맙다. 됐어.
와.
아, 잘
고맙다, 효진아.
그럼 오늘, 오늘 요리는 네가 하는 거야?
어울린다.
아니, 이거 예쁘네.
아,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괜찮지?